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태극기 바람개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필요한 준비물들을 살펴보도록 해볼게요. 태극기에 사괘가 그려져 있는 바람개비 본체입니다. 이렇게 빛이 나는 부분이 있고 이렇게 빛이 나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선생님은 이렇게 빛이 나는 부분을 겉면으로 사용할 거예요. 자, 여러분도 잘 보고 빛이 나는 부분과 빛이 나지 않는 부분을 구분해 보세요. 이것은 태극 문양이죠? 자, 빨간색이 위쪽, 파란색이 아래쪽인데 바람개비이기 때문에 돌아가다 보면 이 부분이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 태극기의 원래 모습이 어떤지 참고하고 바람개비를 만들어 보도록 해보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작게 있는 부분, 부품이 있는데 얘는 마개라고 해요. 자, 마지막에 끼울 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긴 부품이 있는데 이름 짓기가 애매해서 일 번이라고 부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긴 막대처럼 된 부분은 이 번이라고 하겠습니다.
태극기 바람개비를 만들 재료가 모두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해보세요. 자, 모두 있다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부품을 이용해서 이 부분을 눌러주면 이렇게 동그란 부품들이 떨어져 나가요. 하나, 둘, 셋, 넷. 일 번 부품의 이 끝부분을 사용해서 이렇게 네 군데의 동그란 부품을 떼어내었습니다. 가운데 보면 하나가 더 있죠? 자, 이렇게 떼어주면 동그란 부분이 다섯 개가 생겼네요. 태극 문양을 살펴보면 태극 문양에도 이렇게 동그랗게 떨어져 나가는 부분이 있어요. 선생님처럼 이 일 번 부품의 끝을 사용해서 이렇게 동그란 부품을 떼어내 주세요. 자, 그럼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부분이 있고 이렇게 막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긴 부분이 있죠? 우리가 태극기의 본체를 끼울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선생님이 하는 모습을 잘 보고 여러분도 태극기 바람개비의 본체를 끼워보도록 해보세요. 빛이 나는 부분을 겉면으로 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러면 빛이 나지 않는 부분이 위를 향하게 이렇게 되어 있겠죠? 자, 태극기에는 사괘가 있어요. 제일 처음 건. 자, 이렇게 손을 놔도 여기 조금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서 떨어지진 않아요. 자, 그래도 주의를 기울여서 혹시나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주의 깊게 살펴보도록 해보세요. 자, 선생님이 이거 뭐라고 했죠? 네, 태극 사괘 중에서 건, 하늘을 뜻하는 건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돌아가면서 하나씩 끼워 볼게요. 두 번째로 끼운 사괘 중에서 하나인 얘는 무엇일까요? 네, 감이라고 해요. 물을 뜻하는 감. 자, 이렇게 오른쪽으로 선생님이 돌아간다고 했죠?
이렇게 딱 소리가 날 때까지 안으로 끼워 주시고요. 이 괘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네, 곤이라고 해요. 땅을 뜻하는 곤. 마지막으로 하나 남았죠? 끼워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딱 소리가 날 때까지 안으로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이 괘의 이름은 네, 불을 뜻하는 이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태극 문양을 끼워보도록 해볼게요. 태극 문양은 파란색과 빨간색 중에서 어느 부분이 위로 가야 될까요? 네, 빨간 부분이 위로 가게 하고요. 이렇게 딱 소리가 나게 안으로 눌러서 끼워주세요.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태극기 태극 문양에서 빨간색이 위, 파란색이 아래에 있고요. 이렇게 물결 치는 듯한 문양으로 되어 있어요. 하늘을 뜻하는 건, 땅을 뜻하는 곤, 그리고 물을 뜻하는 감, 불을 뜻하는 이. 자, 그러면 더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 마개를 끼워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거의 다 완성이 되었어요. 이 상태에서 와, 이렇게 이 상태에서도 잘 돌아가지만 우리가 이렇게 손으로 잡고 있으면 불편하겠죠? 그럼 부품 이 번을 이용해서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부분을 막아주면, 자, 이렇게 태극기 바람개비가 완성이 되었네요. 여러분도 만들어 보도록 해보세요.